Goodbye A cup, welcome C cup.
Goodbye A컵, welcome C컵.
피카소가 가장 행복할 때 자기 작업실에서 밖을 보는 이 모습이에요.
아침에 그렇게 맨날 일찍 일어나셔서 공부를 하시고 자기 개발을 하시고 하는 이유가.
성형도 이제 개인 취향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모양으로 성형을 하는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말 오피스입니다.
주말 오피스입니다. 오늘은 저희 성형외과 원장님을 뵈러 왔는데 뵈러 오면서 저희가 차려입은 옷을 오오티디를 하려고 해요. 선영 씨부터 먼저 해주세요.
네, 오늘 저는 되게 심플하게 입고 왔기 때문에 오늘 저는 그냥 스웨터이고 회색 스웨터이고 유니클로에서 나온 굉장히 심플한 건데 좀 오래됐어요, 산지가.
음, 근데 그래 보이지가 않아. 음.
네, 되게 꾸준하게 입고 있고 이거 그냥 그 빨래 울 세탁 해가지고 널어놓으면 그냥 네, 뭐 잘 입고 있습니다.
음, 음, 좋아요. 저는 여기는 이거는 아, 네, 이거 이 티셔츠 안에 티셔츠는 이사벨 마랑에서 제가 간단한 티셔츠를 입고 왔고, 이거는 이제 영국에서 사온 청 자켓인데 이게 보시면 되게 되게 이 안이 딱 보시면은 버블이에요. 그래서 되게 그래도 저렴하게 제가 그때 사왔었던 기억이 나는데 보통 가을에 한 번씩 이렇게 입는 것 같아요.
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피스에서도 조금 쌀쌀하다 하면 이렇게 입고, 이게 또 남자 거예요, 사실은.
음. 고르시네요. 네.
널널하게 입는 걸 좋아해요.
음. 그럼 저희 이따 만나요. 뿅.
굉장히 스페셜한 분을 뵈러.
그리고 이제 바닥도 이렇게 고급지게 되어 있어요. 음. 피카소 그림 있잖아요.
아, 네.
어, 이렇게 그림이 많고 진짜 향기가 좋아요, 여기가.
어, 그림을, 음, 그림을 되게 좋아하신다고 해요.
음.
Um, shape as well.
More natural, yeah.
Yeah.
Demi is the natural one, right?
Yeah, more natural slant.
Not the not the full not the full uh not the full one, right?
Mm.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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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Because uh last time you because I want a bigger result, uh you suggest that I use the full one, not the.
Uh-huh. Mm. Mm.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말 오피스입니다.
주말
안녕하세요. 라이언 성형외과 원장 최상문입니다. 저는 현재 강남역에서 가슴 성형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 많은 여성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연구 그리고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피스 그리고 또 투어를, 병원 투어를 한번 조금 보여드릴게요.
투어를?
그리고 여기 보니까 오피스 되게 다 모든 게 다 좋은데 에비앙도 이렇게 <laughs> 또 이렇게 주시고,
아, 에비앙, 아, 네.
음, 비싼 물을 주셔가지고.
아,
네, 뭐 가구들도 보시면은 되게 다 좋더라고요.
어, 네.
이것도 지금 스마트 티비인 것 같아요.
네, 가로 티비인가? 세로 티비인가?
가로 티비, 세로 티비.
뭐 아무튼 어, 아, 이거는 저희 학회에 기부를 하면 이 곰을 줬어요. 그래서 어, 근데 생각보다 이 곰을 잘 만들었다고요. 그래가지고
어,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쁘다.
네, 그래서 이 곰, 네, 저희 병원 로비에 있습니다.
너무 이쁘다.
네, 여기
근데 원장님의 한번 신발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 이거는
어머, 모티바라고 되어 있네요.
어, 제 이름하고 여기 이제 마르코스 스포르자 선생님이라고 그 스포르자 선생님의 이름을 같이 박았어요.
아,
네. 여기가 저희 로비인데 저희가 수술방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 환자분이 계셔서
아, 네네, 안
음,
네,
계셔.
알겠어.
네, 탈의실 정도?
네.
네. 네, 여기가 저희 탈의실이고, 네, 그래서 예전에 이제 감사패 받고 했던 거, 네,
음. 음. 이런 또 하나하나씩의 오브제들도 이렇게 귀엽게.
네, 제프 쿤스의 작품이.
그 작품 설명 한번.
아, 그럴까요?
네.
이게 지금 피카소가 가장 행복할 때 자기 작업실에서 밖을 보는 이 모습이에요. 그래서 마치 그 어린아이가 자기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서 자기가 가장 유년 시절 때 행복했던 모습처럼 그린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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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제가 이 그림을 갖고 온 이유가 많은 여성분들이 그 피카소하고 같은 그 감정이었으면 좋겠다. 가장 행복한 순간에 내가 이제 피카소가 자기가 밖을 바라봤던 그 시야와 여성분들이 가슴 수술을 하고 가장 자기가 또 행복해하는 그 순간을 같이 시대는 다르지만 느꼈으면 좋겠다.
어, 느낌 있다.
네, 그걸 원해서 막 청색 시대 이런 거보다는 이게 좋더라고요, 저는.
너무 감동적이네요.
어, 여기 밖에 저희 해외 활동들을 보여주는 사진들이 있어요.
아, 네.
음,
와, 아, 여기 숨겨져 있었어요.
네, 저희 이제 레지던트 때 그 이탈리아에 잠깐 <laughs> 연수를 갔었는데, 이게 저희 이탈리아에서 farewell 할 때, 어, 안젤로라는 친구인데, 안젤로가 지금 올란도에서 귀수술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 여기에 제
음. 전 세계적으로 친구분들이 있으시다.
근데 진짜 열심히 사신 게 딱 보인다. 진짜 원장님. 어, 근데 내 향 너무 좋아요.
어, 근데 향 진짜 좋다.
아, 향 괜찮나요?
이거 어디서 하신, 어디 업체랑 하신 거예요?
어, 그 <laughs> 네, 그 아니요, 그 뭐지?
비밀.
최아름 대표님이 하고 있는 거기 센트, 네, 네, 거기 가고 있는데, 네, 거기 향이 좋더라고요.
아, 네.
네,
거기가 프리미엄 또.
네, 거기가 네 프리미엄 향이어서 나름 비싸요.
그래요? 네. 향이, 향이.
네.
아, 그렇구나.
네. 우선은 지금 보형물 세 개가 이렇게 비치되어 있는데, 이거는 프랑스 세빈, 아, 얼마 전에 파산됐어요.
원장님 해주세요.
그리고 모티바, 네.
아. 음.
그다음에 이게 멘토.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 모티바라는 회사에 어, 일본 의사,
아, 이런 또 램프.
어, 라이트도.
아, 네, 루이스 폴센 이 작은 램프인데, 제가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거울을 이렇게 볼 때 그냥 본인의 모습을 보는 것보다 빛이 나는 본인의 모습을 어,
아, 어,
음, 너무 좋다.
보게끔 하는 걸 좋아해서, 네,
섬세하셔.
섬세하다.
그런 걸 좀 좋아해서 그 밖에 로비에 있는 작품을 어, 이제, 이제 작가이시죠? 피카소 님의 이제 책자입니다. 그래서 도록이 있고, 저거는 이제 독일 학회 가서 네,
어, German Korean.
어.
네, 받은 거고, 네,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혁신. 네.
어.
아, 제가 이 채널에 이제, 이제 한번 소개를 받고 출연을 했는데, 어, 너무 뜻깊은 것 같아요. 이제 막 신생 채널이고 해서 많은 분들께 이제 오피스 찾아가서 그분들의 스타트업 이야기도 듣고 어떤 회사인지 같이 소개할 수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저도 구독하고 앞으로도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근데 너무 바쁘신 분인데 오늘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음.
그리고 오늘 저희가 처음으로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이제 이렇게 바쁘게 사시는 분인데 <laughs> 지금 너무 피곤하신 <laughs> 혹시 다음에 다시 돌아와야 될까요?
갓생, 갓생 라이프를 사시.
아니요, 아, 지금 제가 딱 정확하게 열두 시간 됐어요. 지금 일을 한 지 열두 시간 됐는데
어, 너무 피곤하시죠?
아, 피곤하시겠다.
아침 점심 못 먹고 이제 좀 있으면 저녁을 먹어야
진짜.
아이고.
근데 뭐 드시면서 진짜 해도 되는데.
돼가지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왜냐면 먹으면 쩝쩝 소리가 나기 때문에.
아, 강남역 근처에 있는 회, 그 병원인데 한 몇 년 정도 여기 수술을 또 집도하셨는지.
음, 제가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에 오픈을 해서 이제 곧, 어, 십 주년이 됩니다. 그래서 와, 제가 진짜 아직도 시작한 것 같고, 제가 십이월 십삼일 날 합자를 받았는데 그날 바람이 진짜 많이 불었어요.
음.
밖에 정말 춥고, 저는 사업자가 한 며칠 뒤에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바로 발급을 해줘가지고 바로 받자마자 뭐 하지?
어, 기억하시는구나.
이제 받아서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들었던 그
음,
어.
약간 두려움과 설레임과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음,
그런 당황스러움이 어제 같아요.
음,
네.
어, 그러면은 이 여기 병원을 여시기 전에는 어디서 일을 하신 거예요?
음. 어, 그때도 다른 병원에 봉직의로 있었고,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일본하고 한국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필러 강의도 하고, 뭐 그냥 기본적인 수술적인 강의도
아.
음, 음.
하고, 네, 도쿄하고 오사카, 네, 주로 왔다 갔다
음.
어, 왔다 갔다
하고, 네.
음.
하시면서.
네.
그럼 지금은 이제 가슴 성형만 주로 하시는 건가요?
네, 그래서 지금은 가슴 성형을 찾으러 이제 한국에 많이 외국인들이 와주시고, 뭐 미국, 유럽, 최근에 쿠바도 한번 계셨어요. 쿠바도 계셨고, 뭐 호주, 내일은 첫 수술이 일본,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캐나다,
어, 네.
캐나다.
네, 인이셔서.
네, 굉장히 글로벌화하신 의사님이시고 또 원장님이 사실 지금 또 뭐 워낙 영어랑 또 다른 언어 하시 어, 뭔가 되게 다국어를 하실 것 같아요.
음, 하세요. 음,
아, 그냥 생활 일본어하고 <laughs> 생활 중국어 정도 하고요.
음. 아, 어.
깊은 얘기는 못해요. 네.
<laughs> 저희가 지금 가슴 수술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여기 앞에가 이 보이시나요?
쉽게 생각하면 호빵이에요. 호빵이고 이, 이 쉘이 있고 안에
음,
느낌이 너무
젤이 있는데, 아, 이, 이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이게 다 들어가나요?
음.
네, 이게 다 들어갑니다. 한 번에 다 들어가고, 어, 사람마다 이제 체형에 따라서 이제 들어가는 사이즈, 쉐입 이렇게 다르고, 또 보형물 회사마다 특징이 조금씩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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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가슴 성형에 대해서 또 설명드릴 일이 있으면, 네, 저희 채널 한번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십 년 됐는데 제가 두 번 삭제를 당해서
네.
채널 이름도 말씀을 해주시면은 채널입니다.
라이안 성형외과 채널입니다. 그러니까 검색해서
음.
네.
라이안 성형외과.
저희가 링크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네, 여기 위에 상단에, 예, 걸어주면 좋아요.
네, 상단에
네.
네.
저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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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이제 오피스를 소개하는 거라고 들어가지고, 어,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저희가 총 세 개의 팀이 있고, 수술팀, 어, 외래팀, 마케팅팀, 그리고 뭐 경영지원팀도 있어요.
음.
경영지원팀은 이제, 어, 전체적인 인사라든지 뭐 노무, 뭐 각종 월급 뭐 이런 거 다 해주는 거고, 저희가 이제 다른 병원에 비해서는 음, 모르겠어요.
음, 음,
저희 병원이 인센티브를 좀 많이 주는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이제 저희 각 개인별로 간식비가 나와요.
어,
간식비 나오고, 저희가 이제 조금이라도 아침 일찍 출근하면 또 거기에 보너스가 있고, 또 늦게
음.
어,
오.
퇴근하면 당연히 뭐 식사도 있고, 뭐 간식을 시키시면 네, 저도 좀 뺏어 먹고.
음.
<laughs> 아니 뭐 그래서 저희 직원분들이 한 육 년에서 칠 년 정도 그래도 많이 다니시는 것 같고,
네. 아.
음, 꽤 오래 다니시는 거죠.
음, 네, 저희 이번에 어, 이번 달 말에 퇴사하신 분도 칠 년, 만 거의 칠 년 되셨어요.
네.
네, 칠 년 되셔서 이제 좀 떠날 때 좀 아쉽죠.
아,
네, 저희
음,
음.
가족처럼 매일 보고 매일 부대끼고 매일 상의하고 한 친구가 이제 가니까.
음.
어.
그러면은 저 이쯤에서 원장님의 뭔가 취미도 너무 궁금해요. 왜냐하면은 약간 이렇게 여기 원장님 오피스 오면은
음.
음.
그 되게 취향이 또 이렇게 다 보이거든요. 뭐
음.
아, 네.
향수들도 많으시고 가구들도 너무 느낌 있고.
어, 네. 향수가 너무 많은데
어.
가장 좋아하시는
제,
어.
향수?
아니 근데 제가
아, 어, 저 이거 둘 다 <laughs> 저도 있는데.
어. 왜?
아, 대박이다.
지금은 별로 없습니다.
근데 보니까 지금 되게 핫한 향수들이 딱 있네요.
트렌드 세터세요.
커정과 에이솝 타싯 뭐 이런 또
네.
어, 근데 제가 약간 플로럴 향을 좋아해서
워낙
음.
플로럴한 걸 좀 많이 쓰는 편이고, 이제 우리 인간이 시각, 청각, 미각, 후각 뭐 이런 감각이 있잖아요.
아,
그 감각별로 굉장히 좀 약간 많이 다채롭게 느끼는 걸 좋아합니다. 경험하는 걸 좋아해서
음,
음.
후각은 이런 거 scent나 뭐 저희가 지금 밖에 로비에 있는 scent는 저희 조향사 그 제작한 향이에요. scent라서 기계가 계속 이제
어, 그죠.
어.
정기적으로 시간별로 뿜어냅니다. 아무도 모르지만. 네, 아무튼 뭐 취미라고 하면 뭐 영상 편집, 컨텐츠 만들기.
음. 음.
근데 제일
어,
음.
좋아하는 건 여행이죠. 네, 여행 제일 좋아하고. 네.
어, 여행 어디, 뭐, 좀, 뭐라 해야지?
어.
일본 제일 많이 자주 가고요. 네, 일본.
아,
왜냐면 좀 마음의 평화를 구하고 싶어서 조용한 데 가고 싶어 해서.
음. 음.
네.
어, 에?
도쿄 한복판. 네.
거기가 조용한.
시부야.
도쿄 한번.
<laughs> 모르는 사람이 많으니까. 네, 네, 네.
어, 고요하다고 느끼시나 봐요.
아, 네네, 그쵸, 그쵸.
네, 그렇죠. 소음 속에, 예, 모르는 사람이 많으니까.
어.
어,
그러면 이렇게 뭔가 핫템들을 다 쓰시는 만큼 트렌드를 계속 쫓아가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아마도 이게 조금 연결이 될 것 같은데 아침에 그렇게 맨날 일찍 일어나셔서 공부를 하시고 자기 개발을 하시고 하는 이유가 좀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어, 그러니까 성형도 이제 개인 취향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모양으로 성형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만약 예를 들어서 내가 모델이다. 근데 모델인데 그냥 여성스러운 하늘하늘한 옷을 입는 모델인지 아니면 뭐 빅토리아 시크릿에서 나오는 약간 관능적인 뭐 그런 모델인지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원하는 추구하는 모양이나 그런 게 있을 텐데 그런 걸 좀 알아야 이제 환자분하고 이제 이야기하고 나서 거기에
음, 음, 음.
음,
맞춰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저는 좀 되게 뭐 영상들이나 그런 레퍼런스들을 많이 보는 편이긴 해요. 뭐 패션쇼라든지 아니면 뭐 팝업 스토어가
음,
아,
있으면 좀 가본다든지. 네.
음,
그래서 패션에도 또 더
어, 좋아해요.
음,
네, 좋아하고 쇼도 많이 보고, 어, 뭐 디자이너 누가 바뀌면 네, 어떻게 되는지 보고.
관심이 있으신 거구나.
네.
어,
오, 어, 우와.
병원에서 사가지고, 어, 네, 직접 이제 술을 다 입히고, 네, 갖고 온 건데, 네.
어, 재질이 안 그래도 좋더라고요.
네, 아니, 근데 제가 수술복도 이제 하나하나 다 이제 조금 아무도 몰라요. 근데 맞춤으로 이제 해외에서 주문해서 갖고 오고 있어가지고.
아, 근데 되게 디테일하시다.
네.
어, 맞죠.
근데 좀 약간 딥하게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는 거 너무 좋아해요. 네, 네,
음, 그래서 수술도
어, 어,
네.
잘 하시는 거예요.
원래 섬세하신 분들이 하셔야죠.
음,
네, 뭐, 아, 근데 저보다 섬세한 선생님들도 많아서, 네, 네, 선생님들도 많아요.
<laughs> 쌩님들.
네.
그러면 이제 수술하시면서 좀 가장 힘들었었던 환자분은 어떤 분들이 있었을까요?
음. 근데 어, 보통은 저희 병원에 이제 각 나라별로 좀 해결 안 되는 케이스 분들이 좀 많이 오세요. 예, 예를 들면 다음 달 미국에서 십일월 달에 이제 뉴욕에서 오시는 분인데 그분 같은 경우는 오 차 수술입니다.
음,
오 차 수술이고
아,
음,
이미 뭐 가슴 내부에 internal bra라고 해서 그 내부에 장착되는 이제 브래지어 같은 게 있어요.
음,
그것까지 장착을 하신 상태에서 가슴이 처지고 있고 해가지고 한국에 오신다고
음?
어,
하는데 제가 이제 이야기만 들었을 때 와, 정말 큰
아, 어려운
너무
수술이다. 네, 큰 수술이다 생각했지만 또 그분하고 한 두 번 정도 이제 원격 인터뷰도 하고 이제 상담하면서 제가 좀 도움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오시기로 했어요.
수술이네요. 음,
그래서 네, 그런 분들도 있고, 어, 뭐 제일 뿌듯했던 게 한국에 처음 오시는 이제 인플루언서 분들이나 해외 연예인 분들도 있고,
음,
음,
네, 좀 신기하긴 합니다. 제가 뭐 좀 시대를 잘 타고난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튜브라든지 인스타그램이 이제 해외 그
음,
음,
플랫폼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행히 네, 어, 내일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분이 이제 아침 여덟 시가 일본 환자분이고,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캐나다 분, 네,
음,
음.
나머지는 이제 한국 분들인데, 네, 칠십 퍼센트가 그래도 한국 사람이고 삼십 퍼센트가 외국인.
음. 아, 칠십 퍼센트 정도.
네.
어, 그래도 삼분의 일이 외국 손님분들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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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으시네요. 음. 저희 이 타이밍에서 혹시 그 굿바이 에이씨 한번 다시.
좋습니다. 음. 아,
아, 네.
아, 예, 저 너무 그게 하고 싶었거든요. 제가 유튜브에서.
아, 네.
<laughs>
<laughs> 시작.
Goodbye, A
Goodbye A컵.
Goodbye, A-cup.
cup. Welcome,
Welcome
Welcome,
Cup.
C컵.
C컵.
<laughs> 이제 원장님 하면은 저희가 재테크를 얘기를 빼먹을 수가 없거든요.
아, 재테크요?
네, 굉장히 잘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좀 팁을 말해 주시자면.
저는 뭐 해봤자 뭐 그냥 장투하는 거밖에 없어요.
음.
뭐 에스앤피 오백이나 예, 예, 그런 쪽으로 하고
음,
음.
뭐, 뭐 최근에 다들 우량주 많이 하셨잖아요. 뭐 엔비디아나 뭐 애플,
음, 음.
아, 미국
테슬라.
어, 대부분.
주식으로 그럼 하시나요?
한국은 제가 한번 삼성전자에 한번 잘못 들어갔다가 이제 겨우 탈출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평상시에 삼성 잘 안 쓰다가 삼성 진짜 많이 쓰고, 네.
아, 그래도 가지고 계시네요.
어,
코인 아니 조금밖에 안 해요. 예, 코인은 별로 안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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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코인 안 하고, 왜냐면
음.
네.
워렌 버핏이 말한 것처럼 이렇게 이십 년 가져갈 수 있는 주식 뭐 이런 걸 좋아하는 편이어서, 예,
아,
어.
장, 네, 코카콜라, 네, 네, 네.
코카콜라, 뭐 약간 요런, 어,
인류가 십 년 뒤에도 쓰고 있을 것인가? 라는 생각하면서 이제 사는 거라, 네, 밤에 막, 네, 볼 수 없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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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적금처럼 붓고 있고, 근데 뭐, 네, 미국 주식, 네, 미국 주식,
볼 수 없죠. 이십사 시간 돌아가니까. 어, 네.
음.
네.
워낙 또 에이아이 쪽이 워낙 강세를 보여서
음.
네, 네, 네.
아마 지금 이제 원래도 조금 그래도 많이 잘 또 하셨겠지만 더
하실 거예요?
네, 네, 요즘에 좀 많이 올라서, 네, 기분이 좋은데, 네.
잘 되셨으리라. 네, 그쵸. 음, 맞아요. 어느 동네에서 commute를 이렇게 하시는 걸까요? 병원으로?
어, 저는 저기 잠원동 살고 있어요. 음, 걸어서 한 이십오 분?
아, 걸어서 오시나요?
아, 걸어서 오세요?
아니, 걸어서 올 때도 있는데 보통은 운전해서 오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 사회를 막 이제 엔터하는 그런 후배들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다.
음,
혹은 내가 돌아간 어린애로 돌아갔다면 해주고 싶다. 이런 말씀 있으실까요?
와, 제가 이십 대는 대학병원에만 있어서
이십 대?
음,
이십 대는 그냥 이렇게 무슨 잘난 얘기 붙여넣기 뭐 없어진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그러니까 삼십 대부터 이제 조금 사회생활하고 했는데, 사회생활 시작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공부, 음,
사람도 만나고 막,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의사 아닌 직업을 만났을 때 굉장히 뭔가, 오, 되게 색다르고 되게 재밌었는데,
어,
음,
그때 너무 어, 시간을 허비한 것도 많은 것 같아요. 호기심에 사람들 많이 만나는 게 좋은 줄 알고.
음.
근데 제가 요즘에 느끼는 거는 제가 그 삼십 대 초에 차라리 자기 개발을 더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때 제가 제 스스로에게 일기를 쓴 게 하나 있었는데, 제가 이제 어느 날 청소하다가 제가 스물아홉 살에 쓴 일기를 딱 발견하고 과연 거기서 몇 개를 이루었을까 했더니 한 네 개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음.
이십 개 중에서.
음.
그래서 아, 좀 더 시간 알차게 보내고, 네, 저는 그때는 너무 좋았어요. 막 약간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음.
음.
새로운 가-, 장소도 가고 하니까 너무 설레고 했는데 너무 내 스스로에 대한 집중을 안 해서 좀 아쉬웠다.
음.
예.
음.
어.
뭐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굴곡이 많고, 예.
음.
음.
아, 그래도 꿋꿋이 참고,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코로나 시작할 때쯤에 굉장히 위기 같은, 뭐 다들 모든 자영업자분들이 비슷했을 텐데, 아, 근데 이제 저희 주변 사람들이
음.
음.
이겨내는 자가 강한 자다, 뭐 맞나?
음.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시니까, 아, 이 살아남는 것만 하는 게 이유가 있을까? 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겨우겨우 살아남았다가 이제 확 더 성장을 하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인터뷰는 마무리를 하고 그럼
네, 오늘 여태까지 라이언 성형외과 와서 이렇게 설명 잘 들어봤고요. 오늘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네. 와주셔서 감사드려요.
감사드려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여태까지 주말 오피스였습니다.
이제 오피스였습니다.
짐 챙기시면 돼요.
어, 짐 챙기시면 돼요. 어, 이 개인 또 가방도 되게 센스 있는 간지네요.
음, 음.
근데 사실 이게 루이비통이죠, 사실. 샤넬, 샤넬 책을 왜 놓고 이 인형, 인형들도 되게 간지 있다.
아, 네. 이건, 이거, 예, 예, 예.
루이비통에서.
따로 산 건데.